안녕하세요. 어, 오늘이 초복날인데 어떻게 <laughs> 건강식들 드셨나요? 어, 건강식 드시고 또, 어, 올여름 아주 무탈하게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제목에 어, 수국 정원 꿈꾸시는 분들 보세요. 그리고 어, 수국 부자 되기 쉬워요. 이렇게 했는데요. 수국은 정말 어, 그 삽목이 아주 잘 되는 식물이라서 부자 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거의 뭐 웬만해서는 꼽는 대로 뿌리가 내리더라고요. 음, 관리만 좀 잘해주면은 거의 백 퍼센트 뿌리가 내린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물론 개중에 관리 소홀로 해서 뿌리가 안 내릴 수도 있겠지만은요. 제가 해본 바로는 수국은 거의 뿌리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음, 수국 부자 되기가 쉽다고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요. 어, 한 대품 하나에 봄에는 뭐 오륙만 원 하지만은 요즘 같은 지금 시기에는 대품이 한 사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 거 사면은 어, 수국 삽수가 한 열 개 이상 나와요. 그러니까 어, 하나 사도 어, 살만하죠. 그렇게 해서 몇 개만 사면은 또, 어, 뭐 한 세 개 정도 샀다 그러면은 삼, 사십 개 만드는 거는 문제가 아니죠. <laughs> 그래서 어, 수국 부자 되기 쉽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일단 키우기 시작하면은 어, 한 이, 삼 년만 키우면 정말 부자가 돼요. 많이 늘릴 수가 있거든요. 저도 어, 수국을 이렇게 음, 관리하면서 보니까 많이 늘어났어요. 메구미를, 어, 구입한 지 한 삼 년째 되는데요. 올해는 엄청 커져가지고 아주 꽃을 많이 봤거든요. 어, 그리고, 어, 일단 내한성이 또 강해서, 어, 보온에 신경을 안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추위에 좀 약한 아이들은, 어, 강선 같은 거로 어, 농협 같은 데서, 농협 창고 같은 데서 팔더라고요. 그런 걸 사다가 터널을 만들어서 그 위에 비닐을 뭐 두세 겹 씌워주고, 어, 보온을 해줘서, 어, 원예종들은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 되고요. 음, 밖에서 그 보온으로는 어떻게 안 되는, 해결이 안 되는 그런 품종들은 실내로 들여야 되겠죠. 음, 그리고 지금 제가 요거 보여드리는 거, 요런 거는 Endless Summer 시리즈들인데요. 어, 이런 아이들은 당년지에서도 꽃이 피고 또, 어, 이 묵은지에서, 묵은 가지에서도 꽃이 피는데, 묵은 가지에 이렇게 어, 봄이 되면서 새 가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농장 같은 데서는 한 가지만 남기고 그 나머지 가지는 위, 위에 거만 꽃 잘 피게 놔두고 밑에 거는 잘라버리더라고요. 어, 새싹이 이렇게 나왔을 때 잘라버리거든요. 그러, 그런 이유는 위에 거를 꽃볼을 크게 키우기 위해서죠. 여러 개가 생기면 아무래도 영양이 여러 군데로 분산이 되기 때문에 꽃이, 꽃볼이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대로 놔뒀더니 꽃볼이 작아졌어요. 그리고 여기에 당년지가 올해 새로 나온 가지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와 가지고 이런 아이들이 꽃볼이 이제 이렇게 하나만 음, 달리죠. 이런 당년지에서는 하나만 달리는데, 음, 요렇게 꽃볼이 커져요. 이 아이가 이제 나중에 꽃이 다 피게 되면은 꽃볼이 커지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꽃볼을 어떻게 키우, 크게 키우느냐, 작게 키우느냐, 여러 개 키우느냐 이런 것도 틀리고, 요거는 지금 Endless Summer 시리즈 중에 또 블룸스타라고 하는데, 음, 제가 이 아이를 사만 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요. 지금 삽목을 한 상태라서 지금 꽃이 없고요. 이렇게 삽수가, 어, 한 열다섯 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사만 원에 구입해서 삽수 열다섯 개 생겼으니까, 어, 부자 되기 쉽지 않나요? <laughs> 어, 너무 키 큰 아이가, 아이들, 그 아이들은 다른 데로 옮기면서 자리가 생겨서 지금 사온 거고요. 지금 나오는 이 서머 러브, 이것도 Endless Summer 시리즈인데요. 어, 이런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Twist and Shout, 뭐, 그리고, 어, 오리지널도 있고요. 그리고, 어, 블러싱 브라이, 브라이드도 있고, 어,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어, 대부분 삼십 도, 영하 삼십 도까지 견딘다고 해요. 블러싱 브라이드는, 어, 영하 이십칠 도, 이렇게 추위에 강한 품종들이죠. 음, 여기부터 삽목하는 거 지금, 음, 보여드리는데요. 어, 먼저 삽목판에 삼, 음, 상토를 채우고 살살 두드린 다음에, 어, 가볍게 두드려주고 물을 충분히 뿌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삽수를 이렇게 정리를 해서 물담금을 했다가, 어, 뭐 하루 전날 물담금을 해도 좋고요. 몇 시간 동안 물담금을 해놨다가, 어, 해도 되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꽃이 있는 건 윗부분을 잘라주고, 그리고 맨 윗부분도 삽수로, 어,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음, 밑에 거, 어, 두 마디로도 삽목을 하고, 어, 밑에 거 두 마디 사용할 때는 맨 밑부분에는, 어, 이파리 다 떼어버리고요. 뭐 두 개 정도 위에 거 하나나 두 개 정도 남겨서, 어, 삼분의 일 정도 자, 어, 남기고 이파리도 잘라버리고요. 그리고, 음, 그렇게 준비된 것을 물담금 해놨던 것을, 어, 이렇게 이름표로, 어, 먼저 이렇게 꼽고, 그리고, 어, 삽수를 꼽는데요. 꼽을 때, 어, 살살 눌러줘서, 어, 움직이지 않게 해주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어, 하는데, 어, 여러분들은 혹시 이렇게 바로 꼽게 되면 또 상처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삽수에 상처 나는 게 원치 않고 또 나는 더 조심스럽다, 어, 그런 분들은 저 따라 하지 마시고, 어, 젓가락, 나무젓가락 같은 거로다가 이렇게 먼저 구멍을 낸 다음에 그 속에다가 잘 집어넣고 그리고 눌러주면은, 살짝 눌러주면은 움직이지 않겠죠. 그러면 삽수에 상처도 안 나고 그런 방식으로도 하셔도 좋고요. 어, 저는 워낙 또 많이 하고 그러기 때문에 바빠서 언제 그거를 젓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laughs> 어, 구멍을 내고 또 넣고 이런 걸 못해요. 그리고 뿌리가 잘 내리기 때문에 굳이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그냥 꼽아 버리거든요. 음, 그리고 다 심은 다음에는 물을 또 다시 한번 충분하게 주고요. 그리고, 어, 통풍이 잘 되고 그늘진 곳에서 관리를 하면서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물을 주고요. 어, 또, 어, 비가 올 때는 물을 또 안 줘도 되고 그렇죠. 그렇게 관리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지금 나오는 거는, 어, 유월 이십사일 날 써니데이지를 삽목을 했는데요. 지금 약 한 십팔 일 정도 됐나요? 그런데 뿌리가 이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한 달에서, 어, 빠르게는 한 이십, 이십오 일 정도? 그리고 늦으면은 한 사십오 일 정도면은 뿌리가 다 내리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제가 한, 어, 칠백오십 개 정도 꼽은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어, 수국을, 음, 한 삼 년 정도 되면은 그렇게 매년, 어, 몇백 개씩 하다 보면 엄청 늘어나겠죠. 어, 그래서 수국 부자 되기 쉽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수국이, 어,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 관리가 어렵잖아요. 음, 그런데 물 관리는 대량으로 이렇게 심었을 경우에는 분사호스를 연결을 해서, 어, 밑에다가 분사호스를 설치를 하면은, 어, 물 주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소량 조금 심어서 보신다 그러면 화분에 심는다든지 그랬을 경우에는, 어, 물을 뭐 여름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한 두 번 정도 물을 준다든지 그렇게 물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화분에서 관리하는 품종들은, 어, Endless Summer 시리즈를 만약에 하시겠다 그러면은, 어, 가지치기 할 때 좀 밑 쪽으로 짧게 가지치기를 하고 당년지에서도 올라오니까 굳이 길게 놔둘 필요가 없죠. 키를 낮춰서 키우시면 되니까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고 또 그러고 또 그런 아이들도, 어, 음, 음지에만 있으면은, 어, 꽃이 안 피거든요.
어느 정도 저온을, 저온 처리가 돼야 되니까요. 어, 한두 달 정도는 좀 추위를 겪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얼지 않을 정도로, 어, 추운 곳에다 두시면, 음, 꽃이 피니까요. 꽃 안 피는 아이들은 너무 따뜻하게만 해놔도 꽃이 안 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아셔서 관리를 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판매 문의를 꼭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어, 그분들을 위해서, 어, 판매하는 곳을 알려드릴게요. Endless Summer 시리즈를 판매하는 곳은요. 어, 경기도 과천시 주암동에, 어, 팔십이 다시 이 거기에서, 어, 판매를 하는데 하, 이름은 한솔 원예 종묘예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공삼 삼구삼이 그걸로 연락을 하셔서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또 아니면 뭐 다른 곳에서 다른 곳을 찾아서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부족한 것은 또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만나 뵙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떻게 유익하셨나요? <laughs> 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